반갑습니다. 스마일중고차 홍반장입니다. 원래 오늘 경매장에서 영상을 준비했었는데요. 비바람이 몰아치니까 음성이 하나도 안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내에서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LPI 차량들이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요즘 국제유가도 많이 오른 데다가 정부에서 진행하던 유류지원 정책도 5월에 종료된다는 말이 있어서 걱정들이 아주 많으신데요. 그래서 그런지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LPI 차량들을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부쩍 늘어나셨습니다. 요즘 나오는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량들 당연히 좋은 차죠. 그런데 좋은 만큼 금액대가 높은 것도 사실이잖아요. 전부 다 비싸고 좋은 차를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요즘 세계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그럴 수 없는 것도 현실이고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차량들을 찾다 보니까 초창기에 나왔던 하이브리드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홍반장 개인적으로 초창기 불안정하고 이슈가 많았던 하이브리드 차량들보다는 내구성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되고 또 관리하기도 수월해서 상대적으로 수리비도 저렴한 LPI 차량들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2, 3년 정도 짧게 운행하실 계획이시거나 출퇴근 용도 혹은 세컨카가 필요하신 고객님들께 추천드릴 만한 LPI 차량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매장에 출품되는 모든 차량 리스트는 홍반장이 운영하는 밴드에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 밴드 링크 걸어 놓았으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구매 희망하시는 차량 확인해 보시면 고객님께 맞는 차량 찾으시기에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밝게 웃는 그날까지 스마일중고차 홍반장입니다. 홍반장이 추천드리는 첫 번째 차량은 기아 K5 2세대 LPI 차량입니다. 2019년식에 현재 93,311km 운행한 차량이고요. 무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경매장 평가점 A6점에 내외관 모두 깨끗한 차량입니다. 금일 경매 시작가 990만원이었고요. 낙찰가는 1,165만원입니다. 두 번째 추천 차량은 르노 삼성 SM6 LPE 차량이고요. 2017년식에 현재 76,372km 운행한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경매장 평가점 A6점으로 내외관 손볼 곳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금일 경매 시작가 675만원이었고요. 낙찰가는 850만원입니다. 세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LPG였으면 좋겠는데 캠핑이나 다른 목적으로 넓은 적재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르노 삼성 QM6 LPG 차량입니다. 2021년식에 현재 17만 7,282km 운행한 차량이지만 경매장 평가점 A7점으로 내외관 큰 문제 없이 관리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 금일 경매 시작가 1,080만원이었고요. 낙찰가는 1,105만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천 차량은 이미 택시로 그 내구성이 검증되어 있는 LF 소나타 뉴라이즈 LPI 차량입니다.
2019년식에 현재 51,046km 운행한 차량이고요. 무교환 무사고 차량이지만 판금도장 필요한 부분이 3판 정도 있어서 경매장 평가점 A4점으로 출품된 차량입니다. 금일 경매 시작가는 890만원이었고요. 낙찰가는 1,160만원입니다. 차량이 성능장에 들어가서 시간 관계상 7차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4개 차종이 고유가 시대의 홍반장이 자신있게 추천드릴 만한 LPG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잘 보셨을까요? 자동차라는 게 집 다음으로 가장 큰 자산이다 보니까 구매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 많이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홍반장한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홍반장이 고객 예산에 맞는 가장 좋은 차량 찾으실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홍반장은 다음에 다른 차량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